유하, 반갑습니다. 방제 중국 메이플 전용 직업 가져왔습니다. 중국 메이플, 대만 메이플 전용 직업 묵현입니다. 200을 찍어놨습니다. 링크 따위 당연히 없습니다. <laughs> 네, 링크 없어요. 네, 생으로 키웠습니다. 해적 직업군입니다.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그 중국 특유의 그냥 무수라는 캐릭터입니다. 약간 쿵푸 팬더가 떠오르는 이런 곳에서 스토리 퀘스트를 전부 다 깼습니다. 근데 말씀드릴 게 있어요. 근데 덱스예요. 딱 봐도 주먹질하게 생겼는데 덱스입니다. 이건 마치 캐논 슈터가 힘을 쓰듯이. 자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스토리 퀘스트를 깼는데요. 전부 다 한자로 나옵니다. 이거 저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봐봐, 이거 뭐라는 거야. 저 그리고 여러분, 저 이거 육성을 할 때 상당히 힘들었는데 그 뭐냐, 왜 그랬냐면, 야, 누구 잡으라고! <laughs> 야, 이거 헤이븐 퀘스트인데 누구 잡으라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키웠어. 힘들어. 이거 파파고로 이거 번역하면서 키웠어요. 뭔 말이냐고, 이거 잠재. <laughs> 여기 이렇게 총상해 보여요? 총상해. 그러니까 데미지. 공격할 때 10%의 확률로 발동한다. 뭐 뒤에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고 그 밑에가 마법 공격력이거든요. 이렇게 번역하면서 했습니다. 네. 아무튼 이게 제가 이걸 왜 찍었냐면, 제가 이거 묵현 키울 때 4차 전직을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그러니까 스토리 퀘스트를 중간중간 안 깬 게 있어가지고 전부 다 깼어. 그러니까 4차 전직이 안 되는 거야. 여기서는 할 수 없습니다, 전직을 막 이래가지고 아무튼 좀 고생을 했습니다. 자세한 거는 맷돈꼬쇼를 참고를 해주세요. 그렇다면 묵현은 스토리 필수? 아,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 기본 공격은 이래요. 꽤나 멋있습니다. 예. 약간 암살 같기도 하죠. 섀도우의 암살 같기도 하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거 보이세요? 한자? 뭐가 이렇게 숫자가 계속 올라가죠? 이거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 1이잖아. 그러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 옆에 숫자가 있는데 1 다음 1. <laughs> 이 기술이 1 써있죠? 1 다음 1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. 1, 1, 1, 1. 두 번 때리고 2. 그리고 3대 때리고 이거 때리고 4대 때리고 이거 때리고. 개간지죠? 또다시 두 번 때리고 이거 하고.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기술의 bind, 무적기, 키다운기, 극딜기 이런 게 전부 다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한 캐릭터다. 그리고 전체 공격기가 개간지예요. 잠깐 사냥을 좀 보여드릴게요. 대만 메이플이나 중국 메이플도 텔포 무제한입니다. 좀 보고 배워라. 그리고 이게 묵현의 좋은 점이 기동력이 기똥차요. 자, 대각선 방향 이렇게. 아델 이거 뭐야 이거 임페일 맞나? 임페일? 아, 1LQ. 아, 오케이, 1LQ. <laughs> 그래, 아델의 1LQ. 네, 그거하고 유사하게 8방향 그거 쑥 이동하는 그 기술 있고요. 샥! 샥! 이렇게 이동하는 기술 있고, 후방 이동기 샥 있고, 그리고 밑으로 팻, 아 이거 뭐야, 거스트 다이브, 아 이거 뭐냐, 이거 트레드 있고요. 트레드. 제가 아까 이지 시그너스를 잡았는데 미리 스포 좀 하자면 못 잡았어요. 왜냐면 스탯이 있다고니까. 이따가 좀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하는데 전체 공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간다. 간다. 와우! 극딜기 한번 써볼게요. 이게 극딜기예요. 이게 지금 보기엔 되게 허접해 보이는데 딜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이거 맞을 거야. 쓰면 환영 분신부? 그거하고 유사한 기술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이건 극딜 버프 3번. 이건 극딜 버프. 공격력이 다 올라가요. 최종 데미지 엄청 많이 올라가고 크뎀 올라가고 그런 기술. 브금도 자체 브금 있습니다. 있는데 스킬 레벨 1이라서 굉장히 빨리 끝납니다. 연계로 bind도 합니다. 이거 2장에서 bind도 할 수 있는데 이거 bind예요. Bind입니다. <laughs> 이거 5차 기술이에요. 이거 에너지 모으는 거 이거 5차 기술입니다. 파샤샤샤샤 5차 기술입니다. 12초마다 쓸 수 있어요. 블래스터 카데나보다는 캔슬이나 연계 난이도가 좀 낮긴 한데 막 미친듯이 막 그 보스전에서 하기엔 좀 까다롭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제가 이게 퍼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딜이 센 것 같지도 않고요, 딱히. 좀 그래요. 네. 모르겠어. 나는 그냥 표현을 그냥 중국산 격투가라고 <laughs> 그냥 중국산 블래스터라고 했는데 <laughs> 이걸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진짜 중국산이니까. 근데 저도 약간 사냥할 때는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시그너스 잡을 때 갑자기 입맛이 확 떨어지는 거야. 일단 템이 좀 후지긴 해요. 볼까요? 일단 템이 <laughs> 좀 그래. 왜냐면 앱솔이 있긴 한데 지금 이거 보면 공격력 7% 달린 거거든요. 중국 메이플하고 대만 메이플이 특이한 게 추업이 안 달려있어요. 보시면 없어, 추업이. 그냥 없어, 추업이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제가 일단 지금 뭐 할 거냐면요, 사냥 잠깐 보여드렸잖아요. 지금 맷동고쇼에다가 할 녹화는 다 했거든요. 근데 시그너스를 못 잡았어요. 10트 했어요. 10트. 몇 번만 더 try 해볼게요. 만약에 여기서 성공을 하면 맷동고쇼에다가 이 부분을 쓸 거예요. 시그너스 잡는 것 때문에 이거 길뚫까지 했습니다. 게이지를 채워야 됩니다. 이거 채울게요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. 풀로 채웠고 출발! 3번 bind bind! 하나 둘 셋 bind. 파샤샤샤샤샤샤 후 후 후 후. 아, 이거 너무 안 보인다. 근데 잠깐만 <laughs> 좀만 켜드릴게요.
아, 존나 약한 후 이러시네요. 주스테 2800이라고. <gasps> 보호막! 야! 잠깐 다 잡았어요. 좋아요. 빠샤샥! 아우, 이카르트 이 새끼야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체력 얼마나 달았어? <laughs> 나 지금 계속 저거 게이지만 보면서 때려가지고. 야, 이거 잡몹만 없으면 잡는데. 사실 시그너스는 잡몹이 달아. 지금이다. 극딜기 간다. 아우, 돼지! 돼지! 아, 모아이가 돼버렸. 극딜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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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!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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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알 나왔어. 잠깐만. 아, 그만! <laughs> 야, 그만 소환하라고! 아, 잠깐만! 호크아이도 나왔어. 잠깐만. 아, 암튼 그렇게 됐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마을 좀 잠깐 구경해볼까? 쿨 돌 때까지? 와, 아우프 에벤이다. 와, 아우프 에벤을 등에 달고 다니는 당신의 직업은 대체 이 사람이죠. 뭐야? 이게 대체 뭐죠? 이거 엠버야? 엠버죠? 엠버를 뭐로 바꾼 거야? <laughs> 팝하고 출동 엔젤 파괴자라고 하는데요? <laughs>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자세히 들어보시면 중국어로 기합을 넣는데요.
旋风脚，哈！粉碎拳，让开！粉碎拳，哈！哈！
무슨 기합이지?
哈！
3,900원을 내야 할 것 같은 분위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가자! Bind. 극딜 버프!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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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 카르트 죽어! 나이스! 뭔가 느낌이 좋은데 이번 판? 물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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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! 째! 미알 나왔어. 아, 진짜 빡종 마렵네. <laughs> 방금은 왜 죽었는지 모르겠네요. 묻혔었는데 왜 죽은 거요? 이거는 물리적으로 못 깨. 아, 진짜 이거 4천만 됐어도 깨는데 이거 너무 낮아 스펙이. <laughs> 그러면 이것도 여기 가서 할까? 자, 묵현을 제가 한 5일 정도 걸쳐서 키워봤는데 그냥 이걸로만 사냥해도 돼요, 사냥할 때는. 근데 이걸로만 사냥하면 사냥이 좋진 않고, 사실 이거 전부 다 써가면서 해도 사냥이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은데. 그리고 제가 이게 템이 한국 메이플에 비해서 별로라서 딜이 센지는 잘 모르겠어요. 추업이 아예 없는 템들이라서 얘가 만약에 온다면 엄청 세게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뻑뻑하면 진짜 뻑뻑하거든요 지금 얘가. 그리고 뭐 스킬 임팩트가 멋있긴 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이런 숫자 판 같은 거, 자, 1장 하고 1장 다음에서만 쓸 수 있는 기술이 있고 2장 다음 쓸 수 있는 기술이 있고, 그런 게 다 달라요. 2장 다음에 bind, 3장 다음에 뭐 사출기 버프, 4장 다음에 어떤 기술, 막 그런 게 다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할 때 어떤 기술을 발동시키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, 그런 것 때문에 딜 넣는 타이밍 같은 게 자꾸 꼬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죠. 그리고 이런 걸 하나하나 넘어갈 때 이럴 때마다 이게 지금 반짝반짝 빛나면서 이게 지금 무신 상태라고 하는데 이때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버프가 있기 때문에 항시 이거 무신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손을 좀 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경량화된 블래스터? 카데나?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동기는 굉장히 많습니다. 샥, 샥, 아델의 그 Impale Resonance 비슷하게 그렇게 있고, 이거는 그리고 4번 충전됩니다. 총. 그리고 후방 이동기 있고요. 밑으로 하강기 있고요. 미약하지만 자체 채공기 엄청 약하게 있지만 1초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있고요. 자체 bind 있고요. 자체 무적기가 2개가 있는데 한 개는 극딜기랑 합쳐져 있고요. 그리고 극딜 버프 하나. 아, 그리고 얘가 엄청난 기술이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본인 제외 파티원들의 크뎀을 올려주는 기술이 있어요. 저는 근데 지금 단축키에 등록조차 안 해놨죠. 왜냐? 난 혼자 할 거니까. 모아요 한정 개수 제한대기 없는 기술이 하나 있네요. <laughs> 제가 예상을 해보건대 묵현이 <laughs> 해외에서 파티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는 있는데 본인 제외입니다. 파티원들의 크뎀을 20% 올려주는 건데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사냥 그냥 그렇고, 사냥은 오히려 좀 하위권에 속하는 것 같은데. 전 처음에 되게 우와 우와 하면서 점점 흠 <laughs> 막 이러면서 그래도 보스는 좋겠지 했는데 시그너스 잡으면서 흠. 예, 이게 접근성이 묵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한국에서는 내가 봤을 때 인지도가 제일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어렵게 플레이했습니다. 뭐 처음에 IP 우회를 해서 뭐 토큰을 해서 인증을 해서, 이게 왜냐면 이게 TMS를 접속을 하려면 핸드폰 인증을 해야 되는데 내가 대만 사람이 아니니까 인증을 할 수가 없잖아. 내가 이거 접속하려고 3월부터 시도를 했어요. 자, 여기까지만 묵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총.